오늘은 중흥 S클래스 1단지 아파트입니다. 입구 쪽이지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입구인데 여기는 좀 틀리게 생긴 옵션집이라서 그런지 이 신발장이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옆에 작은 또 서랍장이 있죠. 그리고 화장실 쪽으로 이게 바로 들어오자마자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은 여기는 그걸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욕조식입니다. 욕조식. 이런 식으로 욕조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욕조식 세면기 상태 괜찮고 변기 상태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입구 작은방입니다. 입구 작은방. 이렇게 입구 작은방이죠. 확장형입니다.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거실이지요. 거실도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 보시면 높이가 똑같습니다. 확장이 되어 있거든요. 바로 앞에 단지 상가입니다. 그 어린이집 가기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이동은 112동은. 그 다음에 여기는 안방에 있는 대피 공간입니다. 여기 대피 공간이고 베란다입니다. 이게 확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단이 화분을 해서 하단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죠. 저기 그 방화구역입니다. 저기 방화구역. 앞에 저걸 치워야 되겠네, 그죠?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이런 인테리어가 되어 있다, 안 되어 있다, 안 되어 있습니다. 다른 집은. 이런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옵션 집이라서 그렇답니다. 여기가. 여기 이렇게 안방하고 작은방 사이에 이 벽면도 이렇게 처리되어 있죠. 깔끔하게. 그리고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도 괜찮지요? 그리고 여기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안방이 달린 부부 욕실. 사부 처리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욕조 아닙니다. 사부 처리되어 있습니다. 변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서랍장도 깔끔하죠. 변기라든지 그 다음에 세면대도 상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사부 처리 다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안방에서 나왔어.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작은 방. 이건 입구 작은 방, 이건 안쪽 작은 방입니다. 안쪽 작은 방. 여기 확장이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 활용을 제대로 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제일 하이라이트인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이 아까 여기 보여드렸죠? 이렇게 서랍장 되어 있는 거. 여기 안 돼 있다니까요. 다른 데는. 다른 데는 여기 트여 있다니까요. 이 부분이. 여기는 다 처리되어 있습니다. 옵션집을 해서 그렇습니다. 싱크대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싱크대 상태도 깔끔합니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색깔이 조금은 옛날 톤으로 되어 있어서 좀 그런 면이 있는데 이것도 뭐 조금만 돈 들이시면 바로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태 괜찮고 제가 여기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랍장 옵션집이라서 서랍장이 이렇게 잘 넣어놨습니다. 다른 데 돼 있다 안 돼 있다 안 돼 있다. 이게 세탁실이거든요. 다용도실. 이렇게 주방에 달린 다용도실이죠. 이렇게 보일러, 가스 보일러하고 다 있죠. 여기 세탁기 자리고 세탁기 자리 위에 선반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없다니까요. 이게. 그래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인테리어 돈을 많이 안 들여도 되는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인터폰 뭐 좀 오래되면 이게 다 부서져 있거든요. 이게 깔끔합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자, 중앙에서 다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입구, 그 다음에 입구에 딸려있는 공용 욕실, 그리고 입구 작은방. 여기는 신발장 부스 처리되어 있습니다. 서랍장으로. 그 다음에 여기 거실이죠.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에 딸린 안방. 안방 안에 부부 욕실 있죠. 안방 안에 부부 욕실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베란다 있고 대피 공간 있고, 그리고 작은방, 그리고 주방. 주방에 딸린 다용도실, 세탁실이죠. 여기 세탁기 달 자리 있고, 그 다음 서랍장 있고, 그죠? 보일러는 저쪽에 당연히 있을 끼고, 이런 식으로 24평짜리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잘 된 디자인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거 신발장 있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여기 다른 데는 없다니까요. 이게 없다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없다니까요. 여기는 다 옵션제로 와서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만 해도 몇 천만 원 들어갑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 시공하려고 하면 깔끔하죠? 그러니까 이 신발장이 나아지는 바람에 이 부분이 살아붙다 아닙니까? 이 부분이 살고, 그 다음에 여기밖에, 요까지밖에 없거든요. 다른 데는. 이거는 그 자리겠네요. 밥솥자리. 밥솥자리에다가 밑에 서랍장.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도 서랍장이죠? 이런 식으로. 깔끔합니다. 서랍장이 이런 식으로.
깔끔합니다. 밑에도 서랍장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옵션 집이라서. 이게 특장점이라고 합니다. 다른 데 있다 없다? 없다. 위에는 뭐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장점 여기 선반. 요 공간이 비어 있거든요. 뻥 뚫려 있단 말입니다. 이 벽면만 처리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 식으로 서랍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애국 돈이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 특이점, 여기 특장점, 여기 특장점, 그리고 저기 신발장 특장점. 이런 식으로 페이지겠네요. 이상으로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